우선 이 화학 반응공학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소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학 반응공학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화학 제품이나 또는 의약품 제조뿐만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 나오는 폐기물 처리, 그리고 마이크로 전자공학이나 나노 입자 같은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광범위하게 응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공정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적절한 반응기를 갖추고 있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어떻게 하면 좋은 반응기를 만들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과정이 바로 반응공학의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존에 여러분들이 반응 속도라는 것을 배웠고 반응 메커니즘이 무엇인지를 배웠을 거예요. 이 반응 속도라는 거는 얼만큼 반응이 빠르게 진행이 되느냐에 대한 내용이고, 또 어떤 반응이 어떠한 순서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이 바로 반응 메커니즘인데, 이것이 실제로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반응기와 연관 짓는 그러한 내용을 배우게 됩니다. 자, 그래서 화학 반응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반응기를 합리적으로 설계를 하고 또 안전하게 조작을 하는데 필요한 지식을 체계화한 학문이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얼마나 많이 생산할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이 바로 몰수지이고, 또 얼마나 빠르게 또는 느리게 생산을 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이 반응 속도, 그리고 들어간 것과 나가는 것, 그리고 축적돼서 남아있는 것에 대한 조건들을 보는 것이 바로 전화율, 그리고 선택성에 대한 화학 양론, 그리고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한계점은 어디까지일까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열역학까지 상당히 복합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화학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반응공학적인 문제를 논리적으로 접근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이 본 강좌에서는 전체적인 화학 공정을 최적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반응 속도론 또는 열역학과 같은 이러한 반응에 대한 이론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이것을 응용했을 때 화학 공정의 여러 가지 부분 중에서 중요한 그 반응기의 작동 원리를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